안녕하세요. 창작예찬 세 번째 시리즈 홍은기 작가의 고요한 아침의 호텔 연출을 맡고 있는 김태훈이라고 합니다. 즐거운 무대 만들어 보겠습니다. 많이 와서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땅의 소유권은 우리 아버님이고 저는 유일한 상속자입니다.
그렇죠. 아침부터 뭘 이렇게 잘 못 먹어요.
드디어 호텔리어로서 첫 걸음을 시작했답니다.
그래도 사람이 벌레하고 다른 건 당장 눈앞의 먹이보단 내일의 꿈을 먹고 살 수 있다는 거지.
어느 세월에 개털도 털도 테마파크 지을 거냐고!
무칠 역을 맡은 남명렬입니다. 많이 보러 와주십시오.
고요한 아침의 호텔 화이팅! 화이팅!
혜화역 2번 출구 뒤편에 있는 KFC 골목으로 50m 정도 걸어오시면 왼쪽 편에 대학로 예술극장이 있습니다. 많이 보러 와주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